이러면 여기를 둘 수가 없잖아요. 있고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. 두 선수가 너무 신중하게 계산하니까 혹시 제게, 제게가 뭔가 문제가 있나 우려가 되는데요.
미세한가요, 차이가?
아까 여러 번 세봤을 때는 크게 지는 길은 안 보였거든요.
마지막 하나.
이제는 상변과 중앙, 우변의 끝내기만 남아 있습니다. 네, 예상도대로 끝내기가 정리되고요. 네, 이제 공배만이 남았습니다.
이제 무난히 마무리됐고 아마 제가 계산한 대로 열 집 차이가 날 것 같은데요. 중앙 역시 상, 좌변 쪽에 큰 집이 난 것이 어, 이 바둑의 승부의 결정추였던 것 같고요.
네.
사실은 제가 아까 방, 바둑을 보면서 사실 이 밑에 돌들이 굉장히 위험했었어요. 원래는 잡힐 수 있었던 돌이었는데 이 돌이 살아나오면서, 음, 살아나오면서도 중앙 쪽을 크게 다치지 않은 것이 크게, 어, 승리의 원인이었던 것 같습니다. 아, 위태용 선수가 마침내 긴긴 연패를 끊어내는 것 같네요.
네, 백집이 쉰여섯 집이죠?
네. 집이 너무 커서
<laughs> 어떻게 만들어야 되죠?
이제 거기 두 개를 놓으면 마흔 집이겠죠? 그러면 아, 흑집 또 예순여섯 집, 열 집 차이네요.
아, 네, 딱 열 집 차이네요. 확신을 좀 자신감을 가지세요. <laughs>
네, 큰 집이 커지면 더 정신이 없어져요.
아, 선수들보다 더 초조해하시는 것 같아요.
아, 계가가 항상 저한테는 큰 숙제입니다.
<laughs> 네, 반면 열 집의 차이가 나왔습니다. 자, 위태용 선수가 이 사 연패 그 늪을 드디어 빠져나왔는데요.
태용 선수의 세리머니도 당연히 처음이겠네요.
네, 아, 총을 쏘는 세레머니였군요.
굉장히 멋있는데요.
한번 저희 클로징 때 보여주실래요?
아니요, 전 사양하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이승준 선수도 좀 아쉽게 됐네요.
자, 개인 성적 이제 이 승 삼 패를 기록하게 된 이승준 선수고요. 자, 위태용 선수 사 연패 늪에서 드디어 빠져나왔습니다. 일 승 사 패를 기록하게 됐고요. 자, 앞으로도 분위기 반전을 해낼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 선수입니다. 오 라운드 사 경기는 삼 대 영 스코어입니다.